안녕하세요, 킬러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외국에서 맵을 하나 퍼왔는데요. 외국의 제작자가 만든 맵을 한번 퍼왔는데요. 자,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것은 어, 유튜브 댓글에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다운해서 한번 그 회로도 회로도 음 레드스톤에 관련이 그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 이쪽은 그 제작자가 심심풀이로 만든 점프맵 그리고 암흑 탈출맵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자, 이쪽은 제일 기본적인 redstone 불 키우는 거, 여기는 레, 레버와 아, 이거 그냥 레버로 불 켜는 거고, 이거는 레, 레버에 redstone을 연결해서 불 키우는 거고, 이거는 촛불, 그리고 redstone 횃불에 이렇게 redstone을 연결해서 하는 것과, 이것은 저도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것까지 하는데 이렇게 얘를 누르면은 얘가 꺼지고 얘는 불이 안 들어오네. 이걸 하면은 저렇게 끝에 연결이 돼서 불이 켜지고 얘는 둘이 꺼지는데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고, 자, 얘를 이렇게 한쪽만 키면 한쪽에 불이 들어오고, 이렇게 둘 다, 둘 다 키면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음흠. 이거는 요 보면은 아씨, 씨, 자, 여기 큰데 밖에 손님들도 있고 뭐 그래서 좀 시끄러워요. 자, 이쪽 보시면은, 자, 이쪽 두 개를 연결해서는 불이 안 들어오죠. 하지만 이쪽 두 개까지 딱 켜, 딱 키면은 뭐야, 이렇게 어? 저기 끝으로 연결돼서 불이 켜지고, 이것은 블럭 위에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연결되고 켜진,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켜지는 거구나. 잠시만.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는 안 켜지나? 어, 이거 해도 켜지는데? 음흠. 뭐 이거는 그냥 이거 한쪽만 해도 되고, 이건 뭐 이렇게 둘 다 꺼야 돼 작동이 되고. 어, 신기하네. 자, 이거는 이렇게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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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거는? 뭐 이렇게 켜지게 되고, 이거는 이건 뭐야? 야, 심심풀이를 만드는 거구나. 어, 이거 심심풀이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선인장을, 이 선인장을 딱 부수게 되면은 이렇게 이런 용도로 만든 거 같겠지?
오, 여기 이거, 이게 그 갈고리 덫인데, 여기 이렇게 만약 다시 점프를 하면은 이게 딱 켜졌다 꺼졌다 이렇게 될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주민을 이제 딱 떨어뜨려서 켜졌다가 이렇게 계속 주민은 키가 크니까 이렇게 계속 켜지게 할 수 있고, 이것은 또 뭐야? 음. 어, 진짜 복잡하다. 그리고 redstone이 연결될 수 있는 곳은 최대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연결할 수 있고, 더 늘리려면 이렇게 할 수 있, 해서 조금 더 늘릴 수 있, 하, 이거보다 더 늘릴 수 있나? 한 번 더 제가 체험을 해봐야겠다. 어, 여기 보면은 이쪽에 이게 있으니까 이쪽까지 다 연결이 될 수 있나? 어, 더 디-, 아, 영상이 딱 튕겨가지고 다시 이렇게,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으흠. 만약 두 개를 다 하면은 이렇게. 자, 뭐 이것은 뭐야 이거? 아, 그래. 아, <laughs> 레버인 줄 알았네. 자, 이렇게 밟으면은 번쩍 이렇게 갈고리 덫을 연결을 할 수 있고, 이것은 이렇게 두 개 다 켤 수 있고, 이렇게 몽땅 켤 수, 어우씨, 눈부셔. 그리고 이렇게 딱, 그리고 아래로도 딱, 이렇게 옆으로도 딱, 벽에 있어도 딱, 버튼도 딱, 그리고 이거 발판 이거 딱, 그냥 이것도 딱, 버튼도 딱, 나무 버튼도 딱, redstone 연결도 딱. 시간 없으니까 좀 빠르게 진도를 나가고, 음, 이것은 그냥 그거 아닌가? 여기 카트가 가면 불빛이 들어오는 거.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잘 모르겠는데, 하다가, 오, 이렇게 내리게 되는 거. 오, 신기하네. 자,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어, 이렇게 뒤에. 오, 좋네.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어, <laughs> 이거 나중에 써먹으면 좋겠다. 이거는, 어, 이거는 몬스터들이 이렇게 딱 올 때, 몬스터들이 대부분 이렇게 보면 벽을 이렇게 켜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게 할 수 있고, 음, 되게 좋고, 어, 이거 이렇게도 가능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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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호, 오호. 네, 여기까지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 마치도록 하고, 이것은 그 맵 이렇게 유튜브 댓글에 보시면은 영상 다운하실 수 있고요.